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중화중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중화중학교 입학생 여러분, 이제 중학생이 되셨습니다. 중랑구에서 제일 좋은 학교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곳이 맞습니다. 중화중학교입니다. 심영준 교장 선생님과 중화중학교 선생님들의 실력이 최고다, 이렇게 말씀 듣고 있습니다. 선생님, 아이들 잘 키워주십시오. 중화중학교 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친구도 잘 사귀시고 건강하게 잘 뛰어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첨단 장비, 첨단 시설, 좋은 학교를 만들어 놨습니다. 더 필요한 게 있으면 예산과 정책으로 중화중학교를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최고를 꿈꾸는 중화중학교 입학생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중화중학교 화이팅!